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윤쌤입니다. 오늘 2024년 6월 2일 일요일 오후 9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한 주의 관심주 종목 정리를 하고 우리가 다음번에 올 관심 섹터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중간에 수요일쯤에 크게 관심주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시장이 지금 어느 정도 약한 모습입니다. 지수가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었지만 힘이 없는 빠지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크게 관심 섹터로서 우리가 볼만한 게 비슷했기 때문에 굳이 영상을 켜가지고 정리를 하지 않았고, 어찌됐든 일주일에 한 번은 흐름을 정리하고 가는 게 도움이 돼서 오늘도 관심 종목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보면 첫 번째 이슈는 네이버 웹툰 엔터테인먼트, 즉 네이버 웹툰 회사가 5월 31일이죠. 5월 31일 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나스닥 상장을 하기 위해서 증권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승인을 받으면 우리나라에서 신규 상장을 하는 것처럼 네이버 웹툰이 미국 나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나스닥 상장이라는 재료는요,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재료입니다. 과거에 우리 쿠팡이 나스닥 상장을 할 때 관련주들이 미친 듯이 폭등을 했거든요. 그리고 앞전에 여러분들은 체크를 못했을 수도 있는데 윙입푸드라는 종목도 나스닥 상장 이슈가 겹치면서 크게 상승을 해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네이버 웹툰도 나스닥 상장을 준비하면서 기대감이 올라오니까 관련주들도 반응할 수 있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관련주로는 와이랩, 키다리 스튜디오, 수성 웹툰, MBT, 미스터블루 이렇게 있고요. 차트를 살펴봤을 때 와이랩입니다. 와이랩과 키다리 스튜디오, 수성 웹툰, MBT, 미스터블루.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만족할 만한 흐름의 차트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해볼 만한 게 와이랩이겠죠. 와이랩이 조금 지금 등락률로는 대장주를 먹고 있지 않나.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한번 터지고 옆으로 올라갈 듯 모션을 취해주다가 다시 조정을 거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지금 음봉 캔들이 나오고 양봉으로 또 잡아먹는 흐름이 나왔는데, 요 고점을 기준으로 와이랩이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려고 한다면 한 번쯤은 혹시 이 액션을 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위로 튈 가능성을 봐야 된다. 근데 이 종목이 나스닥 상장 이슈긴 하지만 거래대금이라는 측면과 여러가지 측면을 봤을 때 조금은 별로 매력적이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서 살려준다면 이슈를 믿고 한 파동 기다려보는 그런 전략은 일단 유효할 수는 있겠는데, 막 지금 주도주로서 가장 핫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후순위로 밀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뉴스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현대차 기아차에 대한 이슈인데요. 미국에서 없어서 못 파는 투싼, 현대차의 투싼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고, 미국 법인에서 현대차 월 판매량이 전년 대비 12% 증가했다고 합니다. 현대차 기아차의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계속해서 실적을 경신하고 있는 이 현대차 기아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또 거기다가 이번 연도 하반기에 자사주 매입 1조 원 수준이나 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주주 환원 정책을 통해서 가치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매력적으로 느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현대차 기아차는 장기 투자 측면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근데 당장에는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아차도 돌파를 하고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에서 뭐 언제까지 얘네들이 이렇게 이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시간이 흘러 흘러서 다시 신고가로 이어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왜냐하면 아직도 PER도 낮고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서 저평가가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죠. 기아차 가면 현대차도 같이 올라가는 흐름이 있고, 지금 한번 돌파해주고 눌림의 과정이 있겠지만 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눌렸다가도 다시 살려서 올라갈 수 있는 게 이런 기업 실적이 좋은 장기적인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는 여러분들이 꼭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 별표 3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주도 중에 하나죠. 5월 31일 날 제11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이 공개되었습니다. 2038년까지 우리 전력량의 소비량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 원전 3기를 추가 건설할 것을 권고했다. 그만큼 원자력 발전에 대한 필요성이 자꾸 강조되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AI 시대다 뭐다 해가지고 전기가 굉장히 많을 거라는 판단하에 여러가지 신재생 에너지만으로는 우리가 감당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외국도 이미 탈원전과 더불어서 원자력 발전소를 늘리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 테마의 기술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우리가 지금 주도 가장 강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원래 에너토크라는 종목이 대장주를 가져갔었죠. 에너토크와 우진엔텍, 그 다음에 한전산업, 두산에너빌리티, 우진, BHI, 우리기술, G2파워 이런 식으로 원전주들이 있고, 저는 굳이 이제 노려라고 한다면 지금 원전주들이 한번 크게 급등한 다음에 잠시 조정을 겪고 있잖아요. 오히려 이 조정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왜냐하면 우리가 5월 29일 날 아랍에미리트 대통령과의 우리 협력으로 인해서 원자력 발전에 대한 이슈가 기대감으로 이렇게 훅 올랐다가 재료가 이제 소멸되니까 약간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줄어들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원자력 이슈가 끝났냐? 아니죠. 원자력 이슈는 계속 있다. 어디까지? 7월 우리 체코 원전 수주까지 아직 존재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미 이렇게 들어와 놓고 조정 이후에 2차 파동까지 이어질 수 있다. 왜냐? 연속성을 봤으니까요. 그래서 이 거래대금이 지금 많이 들어온 종목에다가 차트까지 좋은 흐름을 보이는 원전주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에너토크라는 종목도 지금 보면 여기가 갭 구간이죠. 몇천억이나 터진, 2천억이나 넘게 터진 거래대금에서 갭 구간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가격대 요 9,000원, 8,500원에서 한 9,000원 사이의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력적으로 매수하기가 좋겠다. 여기다가 이제 매수를 해놓으면 여기에 내려왔을 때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매 전략을 짜야 되겠죠. 왜냐면 지금 볼 게 딱히 원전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진엔텍도 신고가 돌파를 했지만 한번 튀어줬죠. 그래서 여기 가장 강한 저항대인 요 부근에 온다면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겠나. 일단 대장주가 어디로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가지 에너토크나 우진엔텍도 아직 원전주로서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조금 더 두산에너빌리티도 여기서 거래대금 1조나 터졌죠. 제가 이야기했던 적이 있는데 1조가 터진 건 함부로 쉽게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상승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강함이 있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들고 가고 있는 BHI라는 종목도 쉽게 안 죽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 종목이 여기서 돌파했을 때는 너무 주가가 급하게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바로 올라가겠나, 아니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얘가 뭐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저는 몰라요. 하지만 여러가지 원전 이슈가 지금 주도주라는 점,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 터지면서 인기가 있다는 점, 그러면서 차트상 내가 좋아하는 매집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기다리더라도 기다렸다가 한방 크게 터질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 체코 원전 이슈가 남아있기 때문에 원전주는 끝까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히려 지금 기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별표 하나죠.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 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저출산의 위기가 오면서 10조 원 규모의 저출생 대책 특별회계 신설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말이 어렵죠. 그만큼 우리는 굉장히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한 대책 마련에 돈을 아끼지 않겠다. 그러면 저출산 테마를 봐야겠죠. 아가방 컴퍼니, 제로투세븐, 삼성출판사, 토박스코리아, 비스토스, 유엔젤 등등이 있고 차트를 봅시다. 자, 대장주는 일단 아가방 컴퍼니인 것 같습니다. 아가방 컴퍼니는 제가 과거에서부터 얘를 지켜보자 라고 얘기를 했었죠. 주가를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지켜보고 있으니까 어떤 움직임이 보이나요? 여기 강한 지지 구간에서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조용히 조용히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 보이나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무슨 의심을 하냐면, 아, 매집이 아닌가. 단기적으로 지켜줄 구간을 지켜내면서 돈이 조용히 들어오다가 요 앞에 있는 매물대 구간을 소화시켜준 다음에 급등을 한번 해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고꾸라진다고 한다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리스크를 손절을 하면서 대응해야겠지만, 여러가지 저출산 테마는 굉장히 이슈가 큰 종목이고 계속해서 언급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특히나 대통령 선거의 테마주로서, 정부 정책주로서도 활약을 할 수 있는 테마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켜주다가 여기서 모아간 다음에 한번 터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나마 대장주인 아가방 컴퍼니가 제일 매력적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별표 두 개입니다. 사실상 별표 3개라고 봐도 되는데 지금은 원전주, 전선주, 화장품주 이렇게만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한국과 아랍에미리트에서 또 협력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에서 한국산 화장품을 수입할 때 관세가 5%, 세금이 5%였는데 단계적으로 1%씩 낮춘 다음에 결국에는 완전히 없애겠다. 그럼 우리나라의 수출에 굉장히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화장품주들이 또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작년 2023년도 4분기 그리고 2024년도 1분기에 화장품 수출액이 계속 2분기 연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를 얻는다는 거죠. 이 인기는 어디서 왔냐? 1위는 미국, 그 다음에 일본에서 우리나라 뷰티의 인기가 급속도로 올라가면서 화장품주들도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 한국 화장품 제조, 한국 화장품 이런 종목들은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와 있죠. 실리콘투. 그래서 제가 별 하나를 뺐어요. 하더라도 지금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정을 기다려야 된다. 만약에 지금 화장품주들이 원래 한국 화장품과 실리콘투 같은 게 대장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등락률을 보면 조금 조정을 거치고 있으면서 누가 치고 올라왔냐? 다시 밑에서 힘을 모으고 있던 뷰티스킨이라든지 코스메카 코리아라든지 아니면 한국콜마. 자, 한국콜마도 지금 여기서 박스권이었죠. 사실 수렴 구간이었죠. 이 당시에는 한국콜마도 화장품주였는데 주목을 못 받고 한국 화장품 제조라든지 실리콘투가 먼저 치고 올라갔죠. 근데 얘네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약간 쉬는 타이밍에 화장품 재료는 죽지 않았으니까 얘네들이 이제 치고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한국콜마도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 겁니다. 이제 벗어났기 때문에. 그러면서 제가 APR에 대한 이슈도 있겠다. 얘는 메디큐브라는 브랜드의 회사거든요. 그래서 수급도 지금 기관, 연기금, 투신 이쪽에서 진짜 미친 듯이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주가를 보면 얘네들이 막 미친 듯이 아까 걔네처럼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올랐습니까? 안 올랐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을 수 있지 않냐. 눌리더라도. 왜냐? 여기에 장대음봉 급하게 떨어진 구간은 그나마 매물대를 쉽게 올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APR을 조금 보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SK 최태원 회장의 이혼 이슈로 인해서 경영권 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에 주가가 꿈틀하고 있다. SK와 SKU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물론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정말 많이 터졌습니다. 많이 터져서 매력적이긴 한데 너무 그냥 갑자기 반짝 오른 이슈라서 얘네들이 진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이 이슈가 사라지면 이렇게 다시 밑으로 급락을 할 가능성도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별로 이렇게 내가 매력적으로 못 느끼는 원칙이 없는 차트는 이슈가 아무리 좋아도 굳이 건드리지 않겠다. 여기까지 조금 알아봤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네이버 웹툰 기대감으로 와이랩이라는 종목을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장기 투자적인 종목으로 현대차와 기아차가 조금 더 매력적이다. 다만 단기에는 변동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길게 분할 매수하는 관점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 역시나 지금 가장 강력한 테마는 계속해서 원자력 발전이다. 원자력 발전 중에는 저는 이제 BHI 아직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BHI 그리고 에너토크라는 종목도 여기 구간에 조금 더 눌린다면 분할 매수로 접근해서 반등 시에 매도하는 전략이 좋겠다. 우진엔텍도 신고가 돌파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좀 눌림목에 내려온다면 여러분들이 좀 유리하게 잡을 수 있지 않나. 왜냐하면 시장이 조금 빠지면서 이런 전체적인 종목들이 하락기가 올 수 있거든요. 그럼 좀 기다렸다가 눌림목이 올 때마다 1차, 2차, 3차 리스크 관리하면서 기다리면 반등이 나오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을 안겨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출산 이슈로 해가지고 아가방 컴퍼니도 모아가면 괜찮을 종목이 아닌가. 화장품 종목들은 이슈가 좋지만 지금 너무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조정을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좋겠다. SK는 이슈는 굉장히 좋은 이슈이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차트적으로는 좀 매력도가 별로 보이지가 않는다. 자, 여러분들 결국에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슷한 흐름에 가는 종목들이 계속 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신용이라든지 대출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면 조금 그 비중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많이 나중에 빠진다면 지금 좋게 생각하고 있는 원자력이라든지 아니면 저출산이라든지 뭐 화장품 같은 종목들을 또 조선주 같은 종목들을 밑에서 받아준다면 여러분들이 반등할 때 또 큰 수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빠진다고 해서 너무 낙담만 하지 마시고 오히려 좋은 종목은 밑에서 살 기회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격적인 매매는 당분간 좀 자중하시고 시장 상황 살피면서 분할 매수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